자, 뜨거운 여름밤이 가도 우리의 마음속에 나의 기쁨, 나의 노래가 되어주는 뮤지션 그룹 사운드 잔나비의 최정훈 씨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여러분. 그룹사운드 잔나비 최정훈입니다. <laughs>
아, 정말 어, 하트로 지금 도배되고 있고
말에 앨범이 나오고 정규 앨범 그 두 달이나 거의 지났는데도 어, 아직 한 일, 이 주 지난 좀 즐거운 그런 여운들에 있, 그, 그 안에서 살고 있고 또 어, 이제 또 뭐 새로운 곡은 어떻게 작업할까 뭐 그런 고민하면서 조금 쉬엄쉬엄 보내고 있습니다.
라기보다는 여운. 네, 맞아요.
영화 배우로서 무대 인사를 엄청 많이 다니고 있고 또 그 약간 영화를 영화형 앞이라 가지고 조금 영화라고 말하기 조금 그런데 그 공연 실황을 개봉을 했어요.
아, 아이, 왜 이러세요?
그래서 근데 약간 그 핑계 삼아서 팬분들하고 무대 인사하면서 이렇게 코로나 이후로 거의 처음 만나거든요.
무대 인사.
그래서
노래도 가서 좀 조금씩 불러주시나요? 어떻게?
아 뭐 무대 인사할 때마다 무반주로 한 번씩 부르는데 하루에 아홉 개씩 막 이렇게 해요.
생각하고
근데 네, 마, 아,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마지막쯤으로 갈, 가면서 점점 막 혀가 꼬이고 뇌가 정지하는 기분이 들고 그렇더라고요.
장난 아닙니다. 네. 아유, 그럼요. 저는 음악에 정말 매료가 돼서 정훈 씨를 알게 됐지만 정훈 씨에 대한 인간미나 그리고 다른 멤버 이게 스포츠 브랜드 엄브로와 함께한 화보죠.
멤버들. 네, 맞아요. 어, 네.
음, 신발 화보인데 어, 멋있네요. 기타까지 정훈 씨의 이 아이덴티티가 느껴지는.
네. 네. 완전 무명일 때부터 지원을 해주셨어요.
아, 정말? 아, 그랬어요.
거의 막 옷들 페스티벌 가면은 이렇게 맞춰서 입으세요 하고 막 주시기도 하고 그래요.
아, 너무
네. 그리고 또 엄브로가 또 영국 브랜드잖아요.
그렇죠.
사실 그, 예, 영국에서는 락스타들이 엄브로 옷을 굉장히 많이 입어요.
락의 그, 네. 음. 옷 잘 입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빈티지나 가죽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특별히 가죽 자켓 고르는 본인만의 꿀팁이 있나요?
오,
아, 근데 진짜 저 그 가죽 자켓 진짜 탐나요. 그 판타스틱
그 판타스틱?
맞나요? 그, 그 뒤에
아, 그거 그거 그 가죽이 아니고 약간 bomber 자켓 같은 건데 약간 거기다가 칠을 해가지고 사진으로 보면 조금, 예.
아, 그건가? 아, 나는 그때 그 자켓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음, 그거 그 라코스테 빈티지인데
나중에 뭐, 네. 아, 아니, 나니, 나중에 원단 좀 남으면 그거 제작할 때 좀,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한번 그 해보겠습니다. 그게 근데 그건 제작이 아니 제작이 아니고 원래 있던 옷에다가 그냥 저 패치 뒤에다 바꾸고 그리고 물감으로 이렇게 막 조금 뭔가 좀 오래된 것처럼 해진 것처럼 보이게끔.
아니, 음, 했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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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을 냈구나. 아이고.